모두 깊이 잠든 밤 창을 열어 지금 난 떨린 마음에 펼쳐보는 두 날개 왠지 더 뭔가 더 새로운 게 가득한 그곳에서 지금 나를 부르는 것 같은데 절대 멈추지는 마. 조금 더 힘을 내봐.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ocean view 조금만 더 가면 포근한 구름 위에 바라고 바라던 꿈이 펼쳐질 거래. 내 심장이 말해 지금이라고. 기다려온 순간이 온 거라고. 움츠린 두 날개를 펴보라고.
Let's go!
날아라 airplane 저기 반짝이는 작은 별을 따라서 어쩜 날 기다리는 내 무대를 찾아서 조금 더 높이 떠오를 airplane 내 airplane 내 airplane
AIRPLANE
별빛 활주로를 따라 더 높이 아하
AIRPLANE
잠든 수평선을 지나 더 멀리. 하루하루가 너무 신이 나잖아. 어딜 봐도 눈부신 것만 가득해 아하. 비가 와도 난 콧노래가 나잖아. 너무 멋진 세상과 머지않아 만날 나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. Take your time baby. 계기판에 떠있는 숫자들처럼 오롯이 너만의 속도를 따라가야 어떤 기류에도 흔들리지 않을 테니까. 저 바람이 말해 숨지 말라고. 이젠 나를 보여줄 차례라고. 조금만 더 용기를 내보라고.
Let's go!
날아라 airplane 저기 반짝이는 작은 별을 따라서 어쩜 날 기다리는 내 무대를 찾아서 조금 더 높이 떠오를 airplane 내 airplane 내 airplane
AIRPLANE
별빛 활주로를 따라 더 높이 아하
AIRPLANE
잠든 수평선을 지나 더 멀리. Baby baby 나와 함께할 준비가 됐다면 잠들어있던 심장의 시동을 켜줄래? Baby baby 반짝반짝 떠오르는 별처럼 더 날아오를래. 우와 나 airplane 푸른 바다 위를 날아 멀리 저 멀리 한 번도 보지 못한 수평선 너머까지 우리는 마치 Just like an airplane 내 airplane 내 airplane
AIRPLANE
무지갯빛 꿈을 싣고 더 높이 아하
AIRPLANE
우리 함께 날아올라 you and me
TOGETHER
우리 함께라면 난 어디든지 좋아.
TOGETHER
평행선을 넘었어 Just like an airplane.